이 시간에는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셨다고 하는 내용에 대한 잘못된 개념을 바로 잡고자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두 큰 광명을 온 세계가 잘못 번역을 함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그런 눈으로, 혈과 육의 눈으로 이 말씀을 읽어나감으로 말미암아 두 큰 광명을 해, 달로 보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별, 그래서 해달별, 그래서 삼라 만상을 하나님이 육 일 동안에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전혀 근거 없는 내용으로 육 일 창조를 근거로 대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두 광명은 바로 해달별이 아닙니다. 여기에 히브리 원전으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첫째에서 여째 시기를 반복해 나가면서 성장하는 광명이 아니라 발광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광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창조가 되어서 빛을 발하는 해를 말하는 것이요, 빛을 반사하는 달을 말하는 겁니다. 발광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지식의 빛을 발하고 확장시켜 나가는 빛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째에서 여째 시기로 익히고 적용해 나가면서 한 시기 시를 통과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지식의 빛이 마음 땅 안에, 마음 땅 안에 바로 어두운 무지를 담고, 그리고 어두운 무지 속에 속박되어서 가지고 갇혀져 있는 이 마음 땅 안에 하나님의 지식의 빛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이 지식의 빛이 들어오게 되면은 지식의 빛과 본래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가 서로 교환돼 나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빛을 인식 못하고 처음에는 어두운 무지를 인식 못했지만은 빛이 들어와서 그리고 어두움과 같이 교환해서 확장돼 나감으로 말미암아 빛과 어둠이 뭐라는 개념 자체를 인식을 하고 확장돼 감으로 분별력이 생기는 겁니다. 분별력이 확장돼 나가면 하나님이 하늘들과 땅을 창조한 지혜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똑같은 지혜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뭘 얘기하는 겁니까? 처음에는 마음 땅에 빛이 들어오면은 어두운 무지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빛이 교환돼 나감으로 말미암아 빛이 확장돼 나가는 거지요. 빛이 확장되는 것만큼 본래 자리 잡고 있던 어두운 무지는 점점 점점 소멸돼 나가는 거예요.
본래 자리 잡고 있던 어두운 무지는 점점 점점 줄어들고 새롭게 하나님의 지식의 빛이 들어오는 것이 확장돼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빛이 확장돼 나가는 것을 성장해 나가는 발광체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마음 땅에 본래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가 점점 점점 소멸돼 나가는 것을 바로 작은 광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것은 마이너스 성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지금 어두운 무지가 점점 소멸되는 것을 성장한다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을 읽을 때에 이 개념을 이해 못하고 해달별로 이해를 하고 있는 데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지적해 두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빛의 빛과 마음 땅의 어두움은 첫째에서 여째 시기로 반복해 나가면서 한 시기 시기를 통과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빛은 확장돼 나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첫째에서 여째 시기를 반복해 나감으로 본래 자리 잡고 있던 어두운 무지는 점점 점점 마이너스 성장을 해 나가면서 소멸돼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결론이 뭡니까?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는 완전히 소멸돼 버리고 하나님의 지식의 빛으로 마음 땅 안에 충만하게 채워진 그 자체가 바로 별들이 되는 겁니다. 현상적인 해달별이 아닙니다. 창세기 일 장의 하늘과 땅도 현상적인 하늘과 땅이 아닙니다. 첫째, 둘째, 셋째 시기가 하늘들이요, 넷, 다섯, 여째 시기는 인간의 마음 땅이 땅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늘과 땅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리고 첫째에서 여째 시기를 통과해 나감으로 말미암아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는 완전히 소멸되고 하나님의 지식의 빛으로 충만하게 별이 이루어진 하늘과 땅이 완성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내용의 말씀을 기록하셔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근본 의도하신 높은 뜻과 계획이 성취되고 결론 내어진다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올바른 개념으로 정리하시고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축원을 드립니다.